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일 목요일입니다. 아, Yoda Kim Ultrasound School 사백사십삼 번째 시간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오일 목요일 알초사 단톡방을 통해 보내주신 박상훈 선생님 초음파 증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증례 앞서 제가 광고를 하겠습니다. 광고는 예, 용초사 수서 심장 초음파 제이십오 기 강좌입니다. 허정근 선생님의 강좌로 칠월 십오일 수요일, 칠월 십칠일 금요일 오후 여덟 시 반에서 열 시 반, 그리고 칠월 십구일 일요일 오후 두 시에서 여섯 시까지 세 강좌가 연속해서 진행됩니다. 교육 장소는 서울 수서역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입니다. 지하철과 고속철과 통해져 있습니다. 이 허정근 선생님의 자세한 강의와 실습 교육은 선생님의 심장 초음파 고민을 해결해 드립니다. 문의는 대구 김일봉 내과 공오삼 칠사삼 이공팔구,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예, 수서 벤처빌은 예, 이 건물입니다. 아, 지하철 수서 이 호 출, 이 호 출입구 맞은편에 있습니다. 맞은편에 있습니다. 그러면 증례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십구 세 남성분으로 right upper quadrant pain을 주소로 내원했습니다. 췌관이 head에서 이 점 삼 밀리미터, body에서 일 점 칠 밀리미터 나오는데 확장된 거로 봐야 할까요? 어, 확장 기준이 이 밀리미터, 이 점 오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다 다르고 head body 위치도 중요한지요? Senile change 기준에 나이는 어떻게 되는지요? 요즘 췌관 확장 환자 많아 고민이 많습니다. 모두 씨티를 찍을 수 없고요. 아, 저 고민이나 선생님 고민이나 모든 선생님과 다 동일합니다. 그러면 초음파 소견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예, 여기 췌장 예, 영상이죠. 에스엠브이 여기 어, 저 splenic vein, 에스엠이 aorta 아이브이씨입니다. 요 췌관이 body 부분에 췌관이 보입니다. 여기는 stomach의 antrum, 여기 췌관이 있죠. 어, 췌관의 diameter가 영 점 이삼 센티미터입니다. 어, 영 점 이 센티미터 이상 되면 커졌다고 볼 수가 있지요. 예, 췌관이 췌장의 head 부분은 괜찮습니다. Gastroduodenal artery고 head 부분은 병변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 많은 질문했는데 사실은 뭐 이렇게 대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췌관의 뭐 저는 head, body, tail 상관없이 어, 제일 확장된 부분을 따지게 되겠습니다. 예, 기준도 뭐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다 있지만 일단 이 밀리미터 이상 되면 어, 확장이 됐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본 증례에서는 senile change에 의한 췌관 확장으로 생각되는데 물론 아이피엠엔이나 어, 췌관암의 초기, 초기 가능성도 어, 배제할 수 없습니다. 췌관 확장이 되면 그럼 씨티를 찍어야 되느냐? 씨티를 찍는 게 좋습니다. 어, 그래서 췌장병은 이 질환이 어드밴스 되면 치료가 곤란하기 때문에 저도 그렇고 가급적이면 어, 췌관 확장이거나 췌장의 낭성 병변이 생길 때는 초음파로서 끝내지 마시고 씨티 찍는 걸 권하게 됩니다. 예. 그러면 여기에 보시면 코멘트입니다. 췌관 확장 기준은 삼 밀리미터 이상, 췌장 부위에 관계없고 senile change 기준은 정해진 게 없습니다. 보통 한 육십 세로 봅니다. 췌관 확장이 없는 보이는 경우는 아, 씨티 검사를 거-, 권합니다. 아, 답이 어, 좋은 질문인데 대답은 딱 부러지는 대답을 어, 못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 디브이디입니다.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디브이디입니다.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습 디브이디로 초음파 기계 사용법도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에, 이 디브이디는 우송료를 포함해서 삼십삼만 원입니다. 동그란 디브이디가 아니고 요래 유에스비에 어, 담아서 보내드립니다. 그 유에스비를 드립니다. 문의는 대구 김일봉 내과 공오삼 칠사삼 이공팔구 공일공 사오삼일로 이공팔구로 문의 바랍니다. 요렇게 이제 이, 이 유에스비 있는 것을 어, 스마트폰에 이어서 언제 어느 장소에도 선생님 어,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유에스비를 한번 어, 소개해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습 유에스비고 열어보시면 이렇게 열두 챕터가 들어있습니다. 오늘 췌장 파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췌장의 종단 스캔하고 spleen을 윈도우로 췌장의 테일을 관찰하는 아, method에 대해서 선생님과 같이 한번 아, 공부해 보겠습니다. 췌장의 종단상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췌장의 종단상은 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요 그림을 하는 영상을 보겠습니다.
요러, 여기가 에스엠에이고 여기 splenic vein, 여기 pancreas의 body고 요 liver가 됩니다. 여기 left renal vein, aorta죠. 요 에스엠에이 레벨에서 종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 에스엠브이 레벨에서 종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실은 이것이 에스엠브이라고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에스엠브이가 splenic vein에 만나가 portal vein이 시작하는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엄밀하면 에스엠브이 splenic vein confluence가 되죠. 요것은 pancreas head proper입니다. 요 레벨에서 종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Head. 또 하나의 방법은 요게 splenic vein하고 splenic artery가 있는데 요 레벨에서 어, 스캔하는 법. 요 레벨은 이제 pancreas tail의 proximal pancreas tail 부분이죠. 하나하나 스캔법에 대해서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부분이 췌장의 그 에스엠에이 레벨의 스캔법이 되겠습니다. 배를 불룩하게 하시고, 자, freeze 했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여기 abdominal aorta, 요, 요 부분이 splenic 에스엠에이, 여기 left renal vein입니다. 요건 splenic artery, 요 밑에 splenic vein, 요것이 pancreas의 body, stomach입니다. 자, 그러면 위치가 요렇게 커팅이 되는 거거든요. 커팅이 되니까 aorta, aorta, 여기 left renal vein, left renal vein. 그렇죠. 여기 에스엠에이, 요 에스엠에이입니다. 그러면 여기 splenic vein인데 요거기 splenic, 요거는 splenic artery입니다. 그럼 너무 눌려가 splenic vein이 눌려버렸죠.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Splenic vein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배를 불룩하게 하고 너무 눌렸으니까 젠틀하게 해줘야 되죠. 각이 안 맞기 때문에 아주 약하게 나옵니다. 예. 자, 보시면요. 요거는 splenic artery입니다. 여기 splenic. 여기 splenic vein으로 생각하시는데, 아, spleen 아니죠. 자세히 보면 splenic artery하고 연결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Celiac axis에서 보십시오. 연결이 되어 버리거든요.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splenic artery입니다. 요거는 splenic artery죠. 보십시오. Celiac axis 연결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probe를 오른쪽으로 살짝 이동합니다. 이동하면서 젠틀하게 눌러버립니다. 누르면 보시면 자, 이렇게 probe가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 probe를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에스엠에이 레벨에서 probe를 약간 오른쪽으로 이동하죠. 이동하면 여기서 꽉 눌러버리면 안 돼요. 어, 젠틀하게 살짝 눌러야 됩니다. 아, 젠틀하게 보십시오. 여기 화면을 보십시오. 자, 여기에서 pancreas body 레벨에서 body 레벨에서 이렇게 오면 꽉 누르면 다 눌러집니다. 그러면 화면 다시 한번 일어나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어나시면 더 좋거든요. 자, 일어나서 자, 여기에는 pancreas의 body 레벨이죠. 자, 보시면 여기 에스엠에이고 여기 S, 여기 pancreas body입니다. Probe를 오른쪽 살짝 이동하면 보십시오. 예, 보입니다. 자, 여기 에스엠브이, 여기는 portal vein, 여기 pancreas의 body neck이고 요 밑이 uncinate, 여기 portal vein이 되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portal vein이 됩니다. Neck uncinate process. 요 레벨을 잘라냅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head 레벨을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자, 여기 pancreas의 body, neck, uncinate process, 여기서 probe를 tilting 해버려요. 자, 보십시오. 요것이 저 portal vein, 에스엠브이, pancreas head가 요렇게 굉장히 큽니다. 여기 pancreas head입니다. Head proper죠. 그 다음에 다시 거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pancreas head proper 보이죠? 어디, 어디 계십니까? 있습니까? 이게 head proper입니다. 상당히 큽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동해가 neck하고 uncinate process 보고 요거 body를 보면 여기에서 조금 더 tail 쪽으로 가면, 자, 보십시오. 혈관이 두 개가 보이죠? 칼라를 한번 띄워 보겠습니다. 그렇죠? 요것이 splenic vein, 요거는 splenic artery, 요것이 pancreas의 body tail 부분입니다. Body tail. 혈관이.
예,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동영상입니다. 전국의 많은 병원에서 제가 만든 디브이디로 초음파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제가 만든 이 동영상, 이, 어, 선생님의 초음파 공부에 도움이, 어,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